아, 와, 뜨겁다. 나 더워. 현재 온도 삼십사 도. 지금 햇빛이 무지하게 뜨거워요. 체감 온도가 사십일 도야. 와. 아, 비가 올 것 같더니만 아직 안 오네. 해가 무지하게 뜨겁네. 제가 평생 모르고 살았는데 태국 가서 알게 된 게 햇빛 알러지가 있어요. 제가 작년, 재작년에 처음 왔을 때, 장기로 처음 왔을 때 나 거의 나시를 입고 다녔거든요. 근데 한 며칠 지나니까 이 햇빛에 탄 부분이 그러니까 막 두드러기가 나더라고. 간지럽고. 그래서 약국에서 약을 발랐어요. 그러니까 괜찮아지더라고. 아, 그때 처음 알았지. 햇빛 알러지구나. 지금도 간지러워서 약 발랐는데 아, 그래도 조금 간지럽네 계속. 아, 여기는 한국 라면이 이거밖에 없어. 불닭. 아, 신라면 좀 먹고 싶은데 저거 말고. 아, 졸리고 배고프고 큰일 났네. 이것도 한 육천 원 하겠죠? 한 오천 원 하겠다. 요거 먹고. 아, 어, 오늘은 숙소 리뷰를 할 건데요. 어, 예, 여기는 제가 그 머물었던 숙소는 민부리 지역의 사나 방콕 호텔. 뭐 이거는 뭐 근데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, 하루. 근데 이게 뭐 아시다시피 등락폭이 있죠. 그 이만 원이 안 될 때도 있고 이만 원이 넘을 때도 있고. 저는 아고다에서 예약을 했고요. 시기에 따라 다르니까 가격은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숙소 대략적인 거를 리뷰를 해보자면은 일단 여기는 신축이에요. 신축이어가지고 깨끗해. 깨끗하고 하얘. 그리고 그래서 벌레도 뭐 거의 없고, 개미 뭐 바퀴벌레는 당연히 없고, 개미 지금까지 한, 한 마리 봤나? 그 있는 것도 이제 먹은 거를 안 치워서 그냥 개미가 나온, 나올 수가 있고, 그거는 어딜 가나 그렇게 나올 수가 있고, 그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, 모기도, 모기도 뭐 거의 없었어요. 한, 한두 마리? 밖에서 우연찮게 문 열어놨다가 들어온 거? 그런 거 있고, 방음이 좋아요. 여기가 방음이 괜찮아. 방음이 괜찮은 편이고, 밖에 소리도 문 닫으면은 안 들리니까 좋고, 전에 숙소는 진짜 다 좋은데 큰 단점 중에 하나가 그 바깥에가 대로라서 방음이 안 됐거든요. 근데 저는 그래도 그런 거 좀 무덤덤한 편이라서 그냥 잘 잤는데, 여기는 진짜 밤에 조용해요. 숙소가 골목 안쪽에 있어가지고 조용합니다. 그래서 방음 괜찮고, 침대, 요즘 침대는 다 괜찮은 것 같아. 사이즈 괜찮고 적당히 푹신하게 잘 잤고, 침-, 역시 깨끗하고 침대 침구류. 그리고 여기 엘리베이터는 없어요. 뭐 한 여기 몇 층까지 있더라? 사 층까지 있나? 저는 삼 층에서 머물렀는데 엘리베이터 없어도 저는 오히려 그냥 운동되고 좋다고 생각해서 좋고, 그리고 이거 전기 코드, 전기 코드 이렇게 침대 옆에 하나, 그리고 저쪽에 또 하나. 아주 좋아요. 이렇게 하나 다 하나 있고, 여기에도 이렇게 있고, 전기 코드 아주 만족하고요. 와이파이. 와이파이 역시 괜찮습니다. 한 팔십오 점은 줘도 될 것 같아. 뭐 엄청나게 빠르고 좋은 건 아닌데 이 정도면은 뭐 인터넷 하고 뭐 유튜브 하고 하는 데는 뭐 문제 없으니까 괜찮고, 뭐 수건, 비누, 샴푸 다 일회용으로 다 잘 주고, 샤워, 샤워기 수압도 괜찮고, 샤워기는 근데 조금 짧아요. 조금 짧고 이게 조금 짧아서 아쉬운데, 전에도 그렇고 전에 숙소도 그렇고 이번 숙소도 그렇고 좀 짧더라고요. 아니, 근데 그거는 뭐 전혀 뭐 문제가 되지는 않고 혹시나 불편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얘기해봤고, 이거 테이블, 테이블이 마음에 들었어. 전에는 화장대에서 제가 막 유튜브 편집하고 했는데 이거 테이블을 그래도 제가 옮길 수가 있으니까, 원래 여기 있었는데 옮겨가지고 침대 옆에서 하다가 뭐 잠깐 누울 수도 있고 편하게. 그리고 뷰. 뷰는 이런 뷰예요, 정면에가. 근데 이거는 솔직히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너무 앞이랑 이렇게 보이니까 이런 뷰면은 더 좋았을 것 같아. 이렇게 고개를 내밀면 볼 수 있는 뷰. 근데 여기가 뷰가 안 좋은 방향인 것 같아. 정면 저쪽 여기 내 방 반대편 쪽은 정면 뷰가 제대로 보여요. 이렇게 뷰가 아주 좋더라고. 아니, 좋은 거보다는 뻥 뚫려 있어서 앞에 이렇게 가정 이렇게 간섭이 없다고 해야 되나? 서로 마주 보는 일이 없으니까 거기서는. 어쨌거나 이거는 방마다 또 다른 거니까 전에 숙소도 그렇고, 전에 숙소는 방이 뷰가 잘 걸렸어요. 전에 숙소도 어떤 방은 앞에가 꽉 막혔더라고 이렇게. 근데 여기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. 이걸 이 정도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.
티비도 있고 뭐 거울도 있고 문 있고 뭐 깨끗하고 뭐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이만 원이면 괜찮죠. 저는 혼자 여행하고 가성비 위주로 따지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아, 그리고 이 동네에 저번 라크라방 지역이랑 비교했을 때를 해보면은 자꾸 비교가 되는데 여기는 좀 상권이 좀 떨어져요. 인프라 같은 게. 여기 숙소에서 세븐일레븐까지 한 오백 미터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걸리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성, 여기가 좀 주택가 위주다 보니까 상권의 잔, 자체는 조금 떨어집니다. 그래도 뭐 먹고 사는 데는 문제 없고 조금 더 걷고 좀 더 불편하고, 아, 불편까지, 어, 불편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상점들이 적고 좀 더 로컬 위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쪽도 다 봐봐, 이렇게 그냥, 그냥 공장, 뭐 회사 그런 게 많거든요. 그 상권이 살짝 아쉽다. 그거를 그냥 말하고 싶었네요. 아, 제가 지금 여기 지역인데요. 민부리라는 지역. 민부리 칸나야오인가? 아무튼 이 지역인데 제가 처음에 여기, 여기에 있었죠. 방콕 여기 수완나품 공항에서 여기 방콕 이거 수완나품 공항 근처 여기 숙소를 잡았다가 이번에 여기로 왔고 민부리 지역으로 여기서 이제 사 일을 지냈고 여기에서 이제 저는 이쪽으로 갑니다. 방카피 지역. 내일 이제 체크아웃인데 좀 전에 예약을 했어요. 계속 고민하다가 여기서 몇 개 봐둔 게 있는데 이쪽에다 고민, 에, 뭐야, 예약했습니다. 여기, 여기랑 이쪽이랑 고민하다가 여기가 제가 작년에 하, 아무튼 몇 박 있었거든요. 그 숙소를 다시 예약했어요. 그때 그 기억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숙- 숙소에 대한, 특히 이 view가, view가 너무 좋았고 그 로컬의 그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. 그 동네가. 근데 다시 가면은 뭐 솔직히 도파민은 좀 덜 나오죠. 한번 가봤던 곳이니까. 그런 건 좀 덜하지만 그래도 좋은 기억이었어가지고 아, 일단 여기 갔다가 조금 질린다 싶으면은 여기로 이제 예약을 할 거예요. 이쪽으로. 바로 옆 동네라서 여기는. 가격은 이만 이천 원 하루에 이만 이천 원에 그 예약했고, 이제 이거는 가서 숙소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제 체크아웃을 했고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